예, 안녕하세요. 어, 저도 이제 이제 인하대학 출신이고요. 칠육학번입니다. 예, 자, 여기 여러분들이 음악도 듣고 자유로, 이제 자유롭게 생각하고 이야기, 어, 귀속말 해도 되고 뭐 컴퓨터 해도 됩니다. 이제 핸드폰 봐도. 어, 근데 지금 사실 우리는 움직이고 있어요. 잘 모르죠. 지구는 하루에 한 번 스스로 돌고, 그리고 일 년에 한 번 태양을 돌아요. 그러니까 근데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서 돕니다. 어, 지금까지 사십육억 년 동안 그랬어요. 태양에서 나오고, 태양은 지금 어마어마하게 뜨겁죠. 막 그 이제 분출하고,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도 오로라가 관측됐, 관측됐대요. 이게 별로 좋은 징후가 아니죠. 이상 징후죠. 영국에서도 관측되고 프랑스에서도. 그래서 전파가 방해되고 뭐 그랬다, 그랬을 건데, 움직입니다. 어, 얼마나 더 움직일까 그건 잘 모르겠어요. 움직여야 돼요. 움직여, 팽이 같이 움직이지 않으면 이제 죽-, 예, 떨어지잖아요. 예, 그, 그 사람도 움직여야 이제 살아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듯이 생물 뭐 다 그런 건데, 지구는 스스로 움직이는데 그 달이 있습니다. 달은 지구의 팔십분의 일. 이미 식었어요. 근데 중력은 있어요. 예, 만유인력. 이거는 에, 뭐 하여튼 움직임의 법칙이죠. 우린 그 안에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달은 만유인력 정도가 남아있고, 지구는 태양은 어마어마하게 뜨고 가까이 갈 수 없는데, 지구는 겉에만 살짝 굳었어요. 죽이 부글부글 끓다가 겉에만 살짝 굳은, 철이 그런 것 같이 물처럼 잔망스럽게 끓진 않지만 끓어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자꾸 변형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양한 생태계를 만들었어요. 그거는, 어, 이제 화산, 지진, 또 달의 인력, 또 지구가 식으면서 물이 생, 대양이 생기고, 그래서 온갖 복잡한 생태계가 형성됐는데 오억 년 전에 바다에서 생물이 생겼어요. 어떻게 생겼느냐? 뭐 하나님한테 물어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거 잘 모르겠고, 하여튼 바다에서 생긴 생태계가 오억 년 전에 육지로 올라올 때는 그 생물들이 살아갈 수 있는 범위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요. 어, 그때 어마어마한 방사능이 아래로 들어갔고 먼지도 가라앉았고 깨끗해졌고, 그래서 바, 어, 육지에도 다양성이 있었어요, 이미 그때. 에, 왜 우리 식당에 와르르 갔는데 짜장면 먹겠다는 사람이 절반이라 스무 명 되는데 짜장면 열 그릇밖에 못 줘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 그럼 짬밥 먹을게요. 이렇게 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자꾸 갈라집니다. 이제 서로 그래야 생존이 되죠. 그렇게 해서 이제 바다에도 여러 생물종이 있다가 육지라는 데가 와보니까, 와보니까 살만해요. 그래서 올라오라고 올라온 거예요. 원래 올라오고 싶어서 올라온 건 아니었을지 몰라요. 기린이 높은 데를 따먹으려고 에, 그 목이 왜 올렸겠어요? 그것밖에 안 남았으니까. 저처럼 게으른 사람은 느지막하게 하는데 다 없어요. 할 수 없이 높은 데를 따먹으려고 이럴 수 있는 이런 놈들은 쉽게 잡혀먹였을 것이고, 진작에 노-, 목이 길어서 그냥 손가락질 받던 것들은 살아남았겠죠. 우리 자연에서 곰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죽은 척 한다고요? 아니요. 친구보다가, 친구보다만 빨리 달리면 됩니다. 그러나 살아남을 수 있어요. 그런 식으로 해서 다양성이 이루어진 거예요. 다양하게. 그러다가 육지로 올라왔어요. 방사능도 줄어들고 살 수 있어요. 근데 에, 지구는 아직 끓고 움직이고 있는데 이 생물체가 견딜 수 있는 이상의 변화가 왔을 때 그때 몰살을 합니다. 다섯 번의 그런 몰살이 있었어요. 대부분 기후변화, 이산화탄소 증가, 아황산탄소, 또 운석. 마지막은 육천오백만 년 전에 거대한 운석, 백, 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운석이 유카탄반도, 멕시코 거기 떨어지면서 쓰나미가 한 삼백 미터쯤 됐다 그래요. 그 뭐 이제 칠십 퍼센트의 생물이 죽었다. 만 년 사이에. 우리 만 년 전 역사를 기억하지 못하죠. 까마득한 옛날 같은데 지질에서 볼 땐 순식간에 사라진 거죠. 육천오백만 년 전에. 그래서 칠십 퍼센트 생물종이 죽었다면 개체로 볼 땐 눈에 보이는 게 거의 다 죽었다는 얘기가 될 거예요. 어쩌다가 이제 살아남은 게 일부가 있었겠죠. 종이. 거기서 또 새롭게 탄생을 하고 천오백만 년 전에 생물학자들은 그렇게 봅니다. 인간의 시-, 나타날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다. 천오백만 년 전에. 그리고 백만 년 전에 드디어 인간이라고 볼 수 있는 선조가 나타났다. 그 선조는 여럿이었어요. 우리 조상 기는 거 많잖아요. 무슨 피테쿠스니 뭐 어쩌고저쩌고 다 어디 갔어요? 오로지 호모 사피엔스만 남았죠. 또 그렇게 이제 살았어요. 호모 사피엔스의 특징을 가지고. 그러다가 백만 년 전에 대략 우리는 농사를 시작했습니다. 농사. 농사는 자연에 대한 편견을 갖기 시작한 거예요. 어떤 생물도 자연에 대한 편견은 조금씩은 있어요. 이제 뭐 골라서 먹잖아요. 또 도구를 사용하는 새들도 있죠. 근데 이제 그게 좀, 좀 심해지는 거죠. 근데 도구를 사용하면서 조금 더 심해지고, 인간은 돌이 없어서 석기시대를 포기한 건 아니죠. 또 새로운 걸 찾아가기 시작하고 이렇게 그러면서 새로운 환경으로 이제 가기 시작하는 거죠. 열대지방에서 일 년에 칠백 미터 속도로 전 세계에 퍼졌습니다. 그는 미국에 살고 싶어 갖고 영어를 하고 싶어서 간 건 아니에요. 거기서 남지 못하는 것들이 쫓겨서 거기까지 간 거죠. 그래서 질뜨기는 전 세계가 똑같다 그래요. 질뜨기를 가지고 간 거예요. 우리 언어에도 어, 욕들 보면 희한하게 이제 세계가 비슷한 욕들이 많대요. 이제 욕이 먼저 진화되잖아요. 사람들 욕 먼저 뭔지 알죠? 이런 식으로 해서 다양성이 왔는데, 에, 만 오백 년 전에, 대략 만 천오백 년 전에 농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농사라는 건 아마도 그랬을, 뭐, 저, 내가 맛있는 걸 이렇게 캐가지고 뜯어가지고 왔는데, 어, 천적이 나타나니까 놀래서 놓치고 갔을지 모르죠. 얼마나 생각이 나겠어요. 그 자리를 다시 갔더니 막 자라고 있잖아요. 고맙죠. 그래서 그걸 이제 배워가지고 처음의 시작이 중요하죠. 처음에 그걸 깨달으면 순식간에 퍼집니다. 철기도 그렇고 석기, 석기 무너진 것도 그렇고 순식간에 퍼져요. 기술이라는 건 그렇습니다. 순식간에 퍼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가 심고, 심는 걸 탓하는 동물이 오면 해충 죽이고 쫓아내고, 하여튼 그걸 또 다른 새들이 먹고, 익충 길들이고, 그래서 가축화되고 잉여가 되죠. 잉여가 되면 잉여된 걸 나눠야 되죠. 그, 그, 그리고 수확을 하게 할 때는 늘어나지만 생산할 때는 배고파요. 그러면서 계층이 생깁니다. 그게 그러면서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 이산화탄소 농도가 비슷해 꽤 오랫동안 지속돼요. 그게 어, 일억, 아니, 만 천오백 년 동안. 그때서부터 지질의 이름이 바뀝니다. 지질학자는 지금 와서 바꾸는 거죠. 세계 지질학회 올해 있습니다. 올해 에, 부산에서 팔월 달에 세계 지질학회가 열릴 거예요. 우리가 딛고 있는 이 지층의 이름을 바꿔야 되겠다 하고 이천이 년에 노벨 화학상 받은 사람, 오존층을 연구해서 노벨 화학상 받은 사람이 지층 바꾸자는 논문을 썼어요. 파울 크루첸이라는 사람이. 뭐 지금 뭐 지구 이렇게 엉망이 되잖아요. 뜨거워지고.
그래서 이름을 바꾸자 하는 모임을 부산에서 할 건데, 언제부터 그러면 이 지칭 이름을 바꿀까? 여태까지는 인류세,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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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로세, 전세, 그래서 홀로신이라고 했는데 이걸 인류세로 바꾸자. 지칭의 이름을. 그래서 아트로, 안, Anthropocene 이렇게 바꾸자. 그래서 논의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현재까지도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아마 올해 뭐 안 바꿀 것 같아요. 이 논리, 논의는 천구백오십 년부터 바꾸자. 지금 지층을 바라보는 현미경 같은 기술이 있으니까 천구백오십 년대에서부터 인, 인류가 만, 흩어뜨려 놓은 방사선 물질, 마이크로 플라스틱, 이산화탄소 이런 것들이 척척척 쌓여 있고 그 위에 생물들이 제대로 못 사는 거예요. 분리도 잘 안 되고 그래서, 그래서 없었던 플라스틱도 생기고 더 이상 생물이 살 수 있는 조건이 안 되고, 얼마 전에 뉴스에 나왔죠. 생수에 마이크로 플라스틱이 몇백만 개가 있다고. 앞으로 몇억 개가 있을 수 있다고. 뇌에 들어가면 위험해질 수 있다고. 지금 그래서 아이도 제대로 못 낳는 시대가 됐단 말이에요. 근데 하여튼 뭐 그것 때문에 논란이 있겠죠. 자, 그걸 한번 쭉 한번 봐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움직인다고? 계속 움직여요. 다양성이 있고 수많은 생물들이 있어요. 이제 동물의 왕국 시간에 보면 정말 저렇게 진귀한 생물들이 있을까? 우리를 놀래게 하죠. 비었던 생물 공간에 새로운 생물들이 들어가서 자리 잡고 살아요. 우린 그렇게 살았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런 공간에서 살았어요. 그게 우리의 동네고 그게 환경이었어요. 그걸 독일말로 Umwelt라고 어떤 생물학자가 얘기했습니다. Umwelt, 있는 단어죠. 우리나라 계 여성 캐, 어, 캐, 캐롤 윤이라고 하는 어, 멋진 책을 써가지고 세계적으로 큰 영향력을 줬는데, 우리는 어렸을 때 봤던 장면들, 내 친구들, 듣던 음악들, 개구리, 뭐 자연들 다 그거에 어울려서 살았던 거예요. 거기선 누가 더 중요하지도 않고 다 존중하면서. 근데 기술이 인간이 그걸 압도하기 시작했어요. 자동차, 우리가 먹는 아몬드, 바나나 다 한 그루나 마찬가지예요. 똑같습니다. 치킨도 전 세계가 동일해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다양성이 없어졌어요. 다양성이 있으면 모난동에 절, 정 맞는다 그러죠. 모난돌에. 다양성이 무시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거기에 이겨남을, 살아남으려면 과외를 해야 되고 성형수술을 받아야 되고 이래야 되는 세상이 돼버린 건데, 생물도 그래요. 사과나무가 왜 자꾸 죽어가냐? 고, 그 효율적, 극단적인 효율적으로 가지에 사과나무가 대롱대롱 매달 수 있게 품종 개량을 해놨더니 기후변화에 그냥 무너지고 말아요. 이제 기후가 변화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극단적인 탐욕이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화학비료를 만들고 쓰고 또 자동차를 몰고 다니고 태우고, 근데 거기서 한술 더 떠서 이젠 자연에 없는 물, 자연의, 자연을 안정적으로 움직이게 했던 물질까지 파괴했습니다. 그게 뭘까? 핵입니다. 핵. 물질의 핵을 파괴해서 스스로 파, 건드려 조절할 수 없는 에너지를 획득하고 자연을 휘둘렀어요. 이제는 끔찍하죠. 그거 한번 터졌다면 몰살입니다. 터트리지도 못하죠. 그리고 저는 생물학인데 자연에 있는 세포의 핵을 터뜨렸어요. 유전자 조작을 했습니다. 그거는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어요. 이제 코로나십구만 감당할 수 없는 게 아니에요. 별의 별게 다 나타나가지고 우리를 손 쓰지 못하게 만들 상태까지 와서 자연이 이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아까 잠깐 얘기했던 캐롤 제숙윤, 캐롤 계숙윤이네요. 그 사람이 쓴 것이 책이 자연의 이름 붙이기입니다. 저는 가슴 뭉클하고 읽었는데요. 그, 그 책을 보고 감동을 한 미국의 한 여성이 쓴 책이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책, 책이에요. 자꾸 이렇게 분리하고 이제 줄 세우고 막 이러다 보니까 세상이 단순해져 버리고 그들이 시키는 대로만 하게 되니까 내가 움츠할 수 있는 폭은 사라지고, 그러다 보니까 계층이 생기고 누구는 우월한 놈 아닌 놈 가, 우리끼리 놀자 이렇게 돼버리는 세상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기후가 이렇게 온난화되고 차별이 생기고 끔찍해졌다 하는 걸 두 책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돌아가자. 어디로 돌아가면 좋을까요? 우린 산에 가면서 새소리를 들으면서 가슴이 편해졌던 세상으로 돌아가야지 새소리 듣기 위해서 컴퓨터를 켜는 세상은 아니지 않는가? 그쪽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곡선을 되찾자. 자, 여기 인하대 옛날에 갯벌이었어요. 그 자연에서 오는 그 풍랑을 막아주던 리아스식 해안이었습니다. 이제 사라졌어요. 되찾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다양성이고 곡선입니다. 그거를 위해서 우리 공부하, 공부의 방법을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걸로 제 얘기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